출발 갑니다. 출발!
저희 토테 동호회가 오늘은 테니스 말고 자전거 라이딩을 왔습니다. 여기는 합천 황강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오늘 여섯 명이 나왔어요. 사람 굉장히 많이 왔죠? 보통이 아닙니다. 아, 벌써 사람들 많이 계시네. 음, 합천도 자전거 타기 참 좋아요. 네. 자, 이제 저희가 합천 읍내로 들어왔습니다. 여기 이제 합천 읍내에 있는 공원이거든요. 자, 오늘 참가자 명단 확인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참가자 명단 출석 체크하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출석 체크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출석 체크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나이야, 가라! 이거다, 완전히.
진짜, 진짜, 대창이 나이아가라 폭포네.
어.
아? 합천에 나이아가라.
와. 이거 올라오는 거 봐. 보보보보. 아유.